거대한 냄비가 빠르게 내려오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 갇힌 코마츠가 산채로 구워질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데스 스케일이었고 요리사가 음식을 빠르게 조리해 재료를 소비할수록 초대형 냄비 무게가 가벼워지는 반면 느린 상대는 아래쪽 불꽃에 삼켜지는 방식이었어요. 그 순간 코마츠의 상대는 번개 같은 요리 속도로 유명한 기름의 달인 오일티거였습니다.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오일티거는 재빠르게 팬에 식용유를 부었고 기름이 하얗게 달아오르자 순간 올랜드식 치킨윙을 지글지글 끓는 기름에 던져 넣었죠. 불과 몇 초 만에 치킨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자 오일티거는 순식간에 테이블 가득 요리를 완성해낸 그때 저울이 빠르게 내려가며 코마츠 주변의 온도는 즉시 치솟았습니다. 그가 정말로 익어버릴 것 같은 위기의 순간 코마츠가 재빠르게 칼을 잡고 재료들을 미친듯이 썰어댔습니다. 그리곤 썬 재료들을 냄비에 던져넣고 다음 재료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사이 오일티거는 순식간에 여섯 개의 요리를 더 완성해냈죠. 저울은 동시에 또다시 내려갔고 코마츠에게 내리쬐는 열기는 더욱 강해졌습니다. 아래쪽에서 타오르는 화염과 싸우며 코마츠는 덩어리 고기 스테이크를 팬에 던져넣고 볶기 시작한 그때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비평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큰 고기 덩어리는 익히는 시간이 오래 걸려 팬에 구울 시간이 없다는 거였죠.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코마츠의 영리한 계획이었어요. 사실 냄비 안에 고기 패티들은 이미 완전히 익혀진 상태였던 것입니다. 코마츠는 저울 아래쪽에 불꽃을 이용해 웬만한 온도를 높이고 고기 패티들을 한 번에 조리해낸 거였죠. 그리고 마침내 양쪽 모두 재료가 떨어진 극적인 순간 규칙에 따르면 음식을 먼저 완성한 쪽이 승리하는 거였어요. 하지만 진짜 결과가 나왔는데 코마츠 쪽은 사람들로 가득 찼지만 오일티거 쪽은 완전히 텅 비어 있었는데 그 순간 코마츠가 설명하길 오일티거가 기름을 더 빨리 달아오르게 하기 위해 올리브오일을 섞었다는 거였습니다. 그리곤 오일티거의 요리는 빠르게 요리할 수 있지만 기름기가 많고 느끼한 맛이 난다고 했고 코마츠도 이 기술을 알고 있었지만 일부러 끝까지 사용하지 않았죠. 그는 음식 맛을 더 좋게 만들고 싶었거든요. 이 설명을 듣고 오일티거는 침묵에 빠질 수밖에 없던 그때 그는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동료 요리사로서의 마음가짐에서도 완전히 패배했다는 걸 인정하는데 여러분은 중식이 좋나요? 일식이 좋나요?